귀여운 외모와 달리 까칠한 성격의 주인공 채아입니다.
난 쉬운 냥이가 아니라고.
애교도 많은 사랑둥이 수아입니다.
반가워요.
보호자들에게 큰 고민이 하나 있다는데요. 수아와 채아가 무려 9달째 분리생활 중이랍니다. 둘의 관계가 점점 궁금해지는데요.
어? 이건 또 무슨 소리지?
한 차례 호되게 당했건만 호기심 앞에 장사 없죠. 또다시 탈출을 감행합니다. 계속되는 영역 침범에 잔뜩 예민해진 녀석. 이번엔 쉽게 물러설 것 같지 않은데요. 채아의 끈질긴 압박에 캣타워 위로 간신히 몸을 피합니다.
아, 나 떨고 있냐?
아무래도 수아는 채아와 싸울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요. 점점 악화되는 두 녀석의 관계.